안녕하세요, 딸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거 슈팅스타 케이크 디아이와이 있잖아요. 이거 쪼꼬님이 주신 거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 그 소리가 제가 목소리 똑똑하셨는데 저 제 폰으로 봤을 때는 최대로 하면 엄청 잘 들리거든요. 근데 제가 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. 좀 꺼내볼게요. 있는데요. 이거는 데코용 갈색 글라스 데코, 이거는 하늘색 물감, 분홍색 생모래, 파란색 생모래, 참고 일, 이, 그리고 하늘색 전용 흰색 천점, 이거는 덤 진짜 바니쉬 푸짐. 저번에 엄청 많이 주셨어요, 바니쉬. 이번엔 조금 작네. 그래도 고맙고요. 고맙고요. 또 설명서 제가 있어요. 슈팅스타 케이크 만들기 설명서. 이렇게 참고를 해서 참고 일을 사용하래요. 일단 좀 마블링 할 때 쓸 건 좀 이렇게 하늘색 물감이랑 하늘색 종류 흰색 천점이랑 섞으래요. 중간으로 모으고 요새 책상에서 안 찍죠, 제가. 책상이 제가 지금 작업 중이에요. 개구리판으로 돼가지고 엄마가 책상 사줄 때까지 저거 계속 써야 한다고 칼집 내지 말라고 저, 저거 쓰래요. 개구리판. 이것도 있는데 저는 개구리판 썼어요. <clears throat> 자침이라서 목소리가 더 작을 수도 있어요. 쪼꼬님한테. 이렇게 하고 좀 푸짐하게 물감을 넣어줬죠.
응? 많이 주셨네요, 물감. 칼로 안 밀어져. 물감이 없어요. 잠시만요. 아이고. 이거 자로 밀어볼게요. 학교에서 준 자인데 <clears throat> 그냥 마땅히 쓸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. 저 어젯밤에 이거 만들 때 이 생각했어요. 이 참고들로 만들까 이런 생각. 참고는 돈은 써도 되잖아요, 자기가. 근데 저는 순수 저는 이번에 이 편으로 나눠질 것 같네요. 처럼 해가지고 엄청 짝짝 좀 와야겠다. 이렇게. 엄마, 쏟아졌어. 건조대에 있는 가위 들고 온다고 하다가 건조대에 있는 게 약간 마른 것들이 다 떨어졌어. 어, 딸기도 떨어졌어. 이렇게 썩 그래요. 이 참고를 이렇게 샤워죠. 어, 갑자기 막 약간 얘가 툭진한데 일단은 다 썼고, 네, 이렇게. 저는요 초점이 없, 없어요. 뭐 갑자기 흐릿해지던 거, 갑자기 좋아지던 거는 그런 거고요.
이, 이 생머리 천점을 만들 거예요, 이제. 어, 이거 진짜 써도 되겠어요. 그 실제로 쏟아붓지 뭐. 뭐 쏟아붓자. 말이 이상하게 나와. 자꾸. 저는 파란 색깔 먼저 쏟고 있어요. 이거 조심해야겠어요. 한 곳에 모았으면 튀, 튀어나가니까. 보이시죠? 구독자가 벌써 따라오고 있어요. 민트우유님이. 아, 근데 제 친구들이 요새 저 구독을 많이 안 해주네요. 제가 열 명 되면 제가 그 춤 있잖아요. 제가 올린다고 했는데 그거 구독자 열 명 되면 춤추는 거 애들한테 협상하고 올, 올리기, 올리자고 협상을. 분홍색이 더 많네요. 이렇게 이거는 써도 되겠죠. 이게 소금 같네요. 이렇게 하고 삼 번 생머리 천점과 흰색 천점은 천점은 참고 이를 이용하여 마블링 참고 이를 보면서 하래요.
이거 남겨야 하네요. 오 번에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야 하니까. 그, 미니다란지님도 동영상 많이 올리고, 케이와이에스 칠칠오팔 님도 빨리 하면 좋겠네요. 지금 준비 중이시잖아요. 그분이. 쉽다 말아야 해요. 이 정도. 어, 좀만 더 섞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이 정도 됐고요. 이만큼을, 이만큼을 남겨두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해주시고요. 이렇게, 이렇게 됐고요. 이걸로 동그랗게 하고 이렇게 내려주세요. 이렇게 하고 이 모양은 다듬어주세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저 감기 걸려가지고. 요새 감기가 유행이잖아요. 이제 봄 다 돼가는데. 어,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 연주한 코용 글라스 데코를 차로 밀어주세요. 글라스 데코 요새 바나나 우유님이 똥똥 영상 안 올리시네요. 이 동영상 보셨으면 저도 좀 구독해주고요. 어, 저도 구독했고요. 바나나 우유님.
동영상 좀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어요. 이 동영상 보시면. 그 민토유님 제가 댓글로 저 소개했잖아요. 동영상 보시면 저 좀 구독해주시면 좋겠어요. 말이 헛나오네. 이미 구독했으면 어쩔 수 없고. 제가 구독자 한 명 더 바나나우유님, 아, 한 분은 바나나, 한 분은 바나나우유님, 한 분은 초코우유님. 아직 민토유님은 저 구독 안 하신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동영상 올리고 있는 거 모르고 계시나 봐요. 아, 가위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가위로 잘라줄게요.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잘랐으면 이 밑에 조금만 자를게요. 이 정도만 이렇게, 이렇게 글라스 데코를 짜서 됐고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흐르는 듯한 자연스럽게 그 아이스크림을 제가 못 만들었네요. 슈팅스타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나 그걸 되게 좋아해요. 톡톡 튀는 게 맛있잖아요. 일품이라고 해야 하나. 이, 이쪽으로 너무 많이 갔다. 이렇게 짠! 이렇게 슈팅스타 케이크 디아이와이 만들기였습니다. 빠이빠이.